겐지, 아니 겐지 화끈하게 조심스럽게 불가능. 겐지는 조심스럽게 하면 안 돼. 어? Go go go. Pick pick healer 할 거야, 탱크 할 거야?
탱커, 탱커.
오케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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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딜러 주지 마. 자, 화이팅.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 나이스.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잘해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사용자 지정캠 방이 안 뜨는 이유는 그 무슨 그룹 인원 어쩌고 저쩌고 하래. 누가 알려줄걸? 컷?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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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불붙었어. 넌 내가 지킨다.
뒤쪽에 레킹볼 돌아요.
오케이. 누가 불타지?
어.
누가 불타지?
고통이 밀려올 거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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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사람. 나 잔다. 아나 피. 오케이, 나이스.
네, 가벼운 부상이다.
레킹볼 잔다.
넌 무사할 거야.
아나 도착, 아나 도착.
아, 필인데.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치료하지.
Heal ban heal ban 조심해. 그러면 내가 줄게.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나 자리 잡는 중.
넌 강해졌다.
오오오.
돌격해!
살리라고 줬어?
잠이 오지?
아, 메르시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레킹필.
필이래, 필이래. 카카카카. 나이스. 진짜 필이었어.
오, 나이스.
와, 오늘 중에 제일 정확한 브리핑이었어. 원래 필 브리핑 치고 필이 없거든.
안 돼. 어.
겐지님 이거 내가 뭐라 해도 상처 안 받을 자신 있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조심스럽게 겐지 차이 얘기해봅니다.
<clears throat>
<laughs> 다음 뽕감 기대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겐지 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다시 채워볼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 불붙었.
괜찮아.
얘는 나한테 맡겨.
아나 아나까지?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잘 알았어.
나 나 뽕 줘봐. 되었어 되었어?
잠깐 눈이나 붙여. 잠깐만 아파.
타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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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벤.
어, 필요 많다. 아, 으.
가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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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계속 치료해. 엄살 부리지 마.
가능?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 얘는 나한테 맡겨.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 기다릴게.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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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밥 재울게. 기다려.
레킹볼 필! 안 돼.
치료받아라.
힐 좀 힐 좀 힐 좀.
메르시 필!
돼지 조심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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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저쪽에 돼지, 돼지 개피.
아나, 아나.
괜찮아. 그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돌격! 소중.
에 뒤에 레킹볼 재워놨어? 힐 밴 있어.
볼 잔대요.
좀 아플 거야.
어 필인데?
이제 괜찮을 거야.
저기 안 죽네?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오른쪽 겐지 조심.
오른쪽에 겐지.
공격력 증폭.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
그으면 가네.
치료 실시.
치료해주세요.
얘는 나한테 맡겨.
<laughs> 귀여워.
지금 갈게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저를 쫓아주세요.
나이스. 여기 왼쪽에 뭐 있다.
뒤에 돼, 뒤에 돼지.
뒤에 겐지 있대.
안녕. 엄살 부리지 마.
파파파.
나 불붙었어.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뭐 겐지 궁오지.
네, 그럴 것 같아.
이렇게.
어, 뒤에, 뒤에 돼지.
뒤에 돼지 있대.
이거, 이거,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겐지 필! 필 받았다. 어, 겐지, 아,
영웅 죽지 않아요.
없나 본데?
재워놨어 겐지? 깨우지 마.
얘는 나한테 맡겨.
제가 여기 있어요.
엄살 부리지 마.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디바 온다, 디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고마워.
천천히 해봐.
이거 통.
넌 강해졌다.
바로 해킹?
돌격해!
나이스. <clears throat> 아니, 처음에만, 아니, 처음에만 조금, 아, 겐지 차이 나나 했는데 아니네. 우리 겐지가 더 잘하네.
신념을 위한 싸움.
겐지 차이가 다른 의미도 있잖아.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할까? 어?
공격 시작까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봐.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맞잖아. 어?
오, 반갑습니다.
말썽 부리지 않을 거지, 겐지?
다른 의미로 날 수도 있지.
감사합니다.
비비에
오,
사, 삼,
탁월한 선택이다.
일.
확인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항상 경계를
넌 내가 지킨다.
어,
아, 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위기다.
치료가 필요해.
아나 케어 한 번만.
가라. 계속 치료해.
힐 밴 다수, 힐 밴 다수, 힐 밴 다수.
힐 밴 많다.
카카카카카카카.
어, 애쉬 보는 중, 애쉬 보는 중.
디바, 디바, 메카 필.
디바 필, 콩. 송 하나, 송 하나.
이게 도움이 될 거야.
겐지.
겐지 왼쪽에 스킬 없어? 이 층에?
필이요, 필.
나이스. 오, 겐지 차이. <laughs> 장난인데.
엄살 부리지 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이스.
강화
고속도로, 고속도로. 나 궁원.
알겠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알갈?
저한테 궁 쓸 것 같은데, 자리야.
되었어? 빠른 애가 잡네.
제가 먼저 뭉쳐서 한번 빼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그거 봐.
아, 저, 저 튕겨내기 일 초만요.
오케이, 오케이.
볼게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치료 증폭.
안 돼, 윈선이 그 밀면 안 돼요.
다리아 브리플 중.
<laughs>
아, 이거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폭대기 중. <laughs>
안녕하세요.
컷.
미안해요.
<laughs>
죽지 않아요.
빠르다고 다가 아니야.
오케이.
반갑.
궁 뺐다.
어, 이게 혼자? 원숭이 일 벤, 원숭이 일 벤, 원숭이 일 벤.
힐 밴 윈스턴.
가서 궁 채워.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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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궁 채워, 궁 채워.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이고, 아닌 것 같아.
둠피 나왔다.
둠피 나왔다, 둠피 확인. 바로 겐지 차이 나니까 빼는 거 봐. <laughs>
<laughs> 안돼 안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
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필.
뒤 둠피? 둠피 필. 필이야, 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 뭐야, 뭐야. <laughs> 뭔 일이야.
오.
안 죽었다, 우리. 알갈, 알갈. 오, 나이스. 어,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위야 둠피 필이다.
이거 진짜 잘 쓸었다. Good.
야, 무슨 소리야?
맥크리, 맥크리 필.
아버님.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어!
천천히, 천천히.
뭐야?
넌 내가 지킨다.
둠피 둠피 뒤에.
좋았어.
우리 같이 같이 같이.
아나 힐 밴 터졌어요.
윈스턴이야 윈스턴.
오케이. 나 뻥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확인했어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돼.
어?
다이벤, 다이벤.
갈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지금 <laughs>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원숭이 잡았어, 내가. 아, 나 이거 힐 밴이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 자리 아프다.
넌 강해졌다.
어, 예?
잠깐만 아프.
감사합니다. 안, 아나 받았어. 아나 수면 빠졌어요.
아나 수면 빠졌대.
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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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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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힛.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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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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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나 힐 아나 힐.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밀었다 밀었다.
레킹볼 거점에 레킹볼. 거래 거래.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디바.
뭐.
메이. 시프트 없지 않나 메이?
송 하나 필. 아 나이스. 시나이 시나이.